자, 먼저 에프엑스가 자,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팔분의 일 이렇게 나왔어요. 이 번에 있는 함수는 에이치엑스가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요 식을 보면서 뭔가 느끼는 사람이 있을까? 자, 우리가 예전에 코사인의 n배각 공식을 만들어내 본 적이 있어요?
아,
맞죠? 얘는 코사인의 몇 배각 공식처럼 보여?
상대.
삼 배각 공식. 사실은 얘는 말이야, 팔 에프엑스가 사 배각 공식이에요. 팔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만들어낸 거 기억이 나니? 이렇게 했을 때 그때 tn 플러스 일과 tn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얘하고 연결시키는 방법 배웠니? tn 플러스 일이 뭐야? 코사인의 n 플러스 일의 세타. 그럼 코사인 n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사인 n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됐지? 그리고 t의 n 마이너스 일은 뭐니? 코사인의 n 마이너스 일 세타. 그래서 얘는 코사인 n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n 세타, 사인 세타야. 방변을 뭐 하면? 더하면 tn 플러스 일 플러스 tn 마이너스 일 얘가 두 배의 코사인 n 세타가 얼마야? tn이죠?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자, 요 관계식에서 코사인 세타를 x로 바꿔치기를 하면 식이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tn 플러스 일 x가 이엑스 tn x 빼기 tn 마이너스 일 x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티 원 엑스는 뭔 걸 알아요? 그냥 x예요. 맞죠? 코사인 x. 티 투 엑스는 뭐였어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그래서 티 쓰리 엑스라고 하는 게 여기에다가 뭐 곱한 다음에 이엑스 곱한 다음에 얘를 빼주기만 하면 돼요. 아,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티 포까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얘는 얘의 몇 배에다가 두 배에다가 얘를 빼주면 돼요. 그쵸? 그러니까 팔 엑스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의 제곱에서 빼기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일. 아, 딱 맞네요. 팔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자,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체비셰프 다항식이라고 불러. 체비셰프 다항식. 자, 왜 이렇게 장황하게 다 썼냐? 얘네들은 말이야, 코사인 세타를 x로 치환한 거잖아. 그러니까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쭉 가겠죠. 그러면 얘네들의 뜻은 얘네들의 뜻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지금 얘가 티 원 엑스라고 마이너스 일, 일을 꽉 채우는 일 차 함수라고. 티 투 엑스는 뭐겠냐? 그렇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를 꽉 채우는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라고. 티 쓰리 엑스는 뭐겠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를 꽉 채우는 삼 차 함수가 된단 말이야. 왔다 갔다 하면 극대값이 일, 극소값이 마이너스 일, 최소값이 둘 다 마이너스 일, 최대, 최대값이 일 이렇게 되는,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왔다 갔다 하니까 함수값이 그런 식으로밖에 안 움직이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자, 마찬가지로 얘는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를 꽉 채우는 사 차 함수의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제작을 한다 이거예요. 이런 식을 이용해서 수학자들은. 알겠지? 그러면 이제 이 문제는 이제 어? 에프엑스는 니네가 그래프를 다 그려봤을 거란 말이야. 요 함수를 팔분의 일 배를 한 거란 말이지. 최대값이 얼마?
팔 팔분의
팔분의 일. 최소값이 팔분의 일. 즉 절대값 함수의 최대값이 팔 이렇게 나온 거야. 맞죠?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뭐냐면 지엑스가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해서 이 최고차항 계수는 일인 그런 임의의 사차 함수예요. 맞죠? 그때 보이라고 한 거는 뭐냐면, 자, 이 번이에요. 일 번은 했을 테니까 지엑스의 절대값의 얘의 최대값을, 자, 얘를 엠지라고 했을 때 그때 문제에서 보이라는 게 엠지의 값이 뭐보다 large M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게 팔분의 일이네요. 팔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음을 보여라. 이렇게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보통 증명하라고 하는 문제는 제일 편하게 손쉽게 쓰는 방법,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뭐냐? 비류법일 거야. 맞지? 그래서 아, 만약에 엠지보다 large M, 즉 팔분의 일이 크다라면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디선가 모순을 밝혀내면 될 텐데, 우리는 절대값 엠지의 최대값이, 아, 절대값 지엑스의 최대값이 엠지였었어요. 그러니까 지엑스라고 하는 요 값은 엠지보다는 작거나 같고 그 다음 마이너스 엠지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얘가 팔분의 일보다는 작고 얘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팔분의 일이 최대값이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최소값이긴 한데, 실제로 계산, 그래프를 그려보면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겠고, 그리고 그때의 x의 값이 얘가 얼마였었죠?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었나요? 자, 극소값을 갖는 게 루트 이분의 일 이거였단 말이야. 근데 자, 보세요. 지엑스는 얘하고 얘 사이에요. 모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x에 대해서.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지나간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는 얘기죠. 몇 번 꺾이는 거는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이해됐니? 그 얘기는 벌써 교점을 몇 개를 가졌어요? 네 개를 가졌죠. 모순인가요? 바로 모순이죠? 왜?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지엑스의 최고차항 계수 일이에요.
그러니까 결과는 연립했을 때 나오는 방정식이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차.
삼 차 이하의 방정식이에요.
네.
근데 그 삼 차 이하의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고 있으므로 모순이 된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얘를 우리가 조금만 멋있게 한번 써보자. 어떻게 멋있게 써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멋있게 쓸 수 있을까? 자, 먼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고 놓자 이거예요. 그러면 얘는 몇 차? 삼 차 이하의 식이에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아, h의 뭐를 계산해야 돼? 딱 보면 h의 뭐를 계산하고 싶다라는 게 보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사, 루트 이분의 일, 영, 루트 이분의 일, 일을 계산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h의 마이너스 일은 팔분의 일 빼기 g의 마이너스 일인데 이것은 양수야 음수야?
몰라요.
몰라요? 자, 팔분의 일이에요. 근데 지엑스는 최대값이 팔분의 일보다 작아요.
아, 양, 양,
양수예요. h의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에요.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
음수예요. h의 영은 팔분의 일 마이너스 g의 영이에요. 얘는 다시 양수예요. h의 루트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 당연히 그림으로 모순을 밝혀냈던 거를 수식으로 쓰고 있는 것 뿐이에요. h의 일은 얼마야? 마지막으로 팔분의 일 마이너스 g의 일이에요. 얘는 양수예요. 그러니까 뭐에 의해서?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씨원이 존재하여 뭘 만족한다? 에이치씨원이 영을 만족한다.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씨투가 존재하여 뭘 만족한다? 에이치씨투가 영을 만족한다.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씨쓰리가 존재하여 뭘 만족한다? 에이치씨 쓰리도 영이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적어도 하나의 씨포가 존재하여 H의 씨포가 영이다. 어디서 모순 나온 거예요? 인수정리에서 모순 나온 거예요. 알겠니? 자, 에이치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씨원, 엑스 마이너스 씨투, 엑스 마이너스 씨쓰리, 엑스 마이너스 씨사를 인수로 가져야 돼요. 그런데 에이치엑스는 몇 차 이하의 식이야?
삼 차.
삼 차 이하. 아, 모순이구나. 이해됐니? 처음 시작 어디서 모순이야? 이거라면 이렇게 시작한 거에서 모순된 거예요.